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국민연금이 지급된 지 올해로 37년을 지나면서 30년 이상 가입한 장기 수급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1988년 국민연금 시행 초기에 사회초년생으로 시작해 30여 년 경제생활을 이어온 초대 국민연금 세대입니다. 국민연금 최고참들은 어느새 60세를 넘기면서 본격적으로 연금을 받는 구간에 진입하는 중입니다. 오늘은 직장 30년 근무 후 은퇴했을 때 국민연금 얼마나 받을지를 정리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지난 2019년만 해도 30년 이상 가입한 연금 수급자는 1만 2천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수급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1년엔 5만 5천 명, 지난 23년 4월 19만 4,780명을 기록했습니다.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는 540만 명입니다. 이 중 30년 이상 된 연금 수급자의 비중은 4%에 이릅니다. 현재와 같은 증가 추세가 이어진다면 올해 25만 명 돌파가 예상됩니다. 한 연금 전문가는 연금의 국민 노후 실질 지원을 측정하려면 30년 이상 수급자 현황을 지표로 삼아야 한다고 코멘트하면서 30년 이상 가입자 데이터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의미 있는 수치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을 둘러싼 대표적인 논쟁 중 하나는 연금액이 적다는 것일 겁니다. 푼돈연금 혹은 용돈연금이라는 냉소 섞인 별칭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주장의 근거인 연금액 통계는 대부분 10에서 20년 가입자가 기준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런 상황은 바뀔 전망입니다. 연금 역사가 긴 일본에선 30년 이상 가입자가 일상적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 발표에 따르면 정규직 출신인 65에서 69세 남성의 경우 후생연금 평균 가입 기간이 37년에 달했습니다. 일본은 우리와 비교시 상대적으로 평생 직장의 개념이 정착된 나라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소득이 많을수록 또 가입 기간이 길수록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30년 최고참 세대가 현재 받고 있는 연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이들은 매달 평균 157만 2,156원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 국민연금 가입자 평균 연금 수령액 62만 원의 2.5배에 달합니다. 월 157만 원은 노후 생계 유지에도 어느 정도 보탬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이 연초 발표한 2021년도 고령자 경제생활 및 노후준비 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의 기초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부부 월 198만 7천 원, 개인 124만 3천 원이었습니다. 이 금액을 근거로 국민연금은 최소 생활비를 어느 정도 만족시켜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 연금 3층 구조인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IRP 중 하방을 매우 단단하게 지탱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30년 최고참 세대의 연금액은 은퇴 부자들의 공적연금 소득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지난달 전문 리서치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피라미드 최상단에 속하는 은퇴 귀족층과 은퇴 상류층의 공적연금 소득은 월 173만에서 177만 원이었습니다. 금액상으로는 은퇴 상류층과 비교해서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수급자들은 국민연금이야말로 노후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되는 금액이라도 정해진 날에 따박따박 현금으로 들어오기에 1년에 한두 번 만나는 자식보다 훨씬 고맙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연금을 내는 사람들도 과연 30년 뒤에 동일하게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통계청이 올 초 발표한 2021년 직장인 근로자 평균 소득은 월 333만 원입니다. 이를 근거로 평균에 속하는 직장인이 올해 국민연금에 가입한다면 매달 내야 하는 보험료는 월 소득의 9%인 29만 9,700원입니다. 또 이 중 절반은 회사 부담으로 보험료가 납부됩니다. 이 금액을 30년 동안 성실히 납입하면 65세에 받게 될 연금액은 93만 원 정도입니다. 이는 노후에 최소한의 생계 유지를 하기엔 미미한 수준입니다. 참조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한 전문가는 공무원 연금은 30년 정도 가입하면 평균 248만 원 정도 받는데 일반 직장에서 30년 근무한 세대의 연금액인 157만 원은 적지 않은 금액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미래 세대는 30년 가입해도 이보다 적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했습니다. 연령대로 나눠서 보면 현 20대에서 30대가 나중에 받을 국민연금의 실질 가치는 훨씬 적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득 대체율이란 연금 수령액이 평생 월평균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소득 대체율 50%는 월 100만 원을 벌던 사람이 국민연금으로 월 50만 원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1988년 70%였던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은 2023년 42.5%까지 떨어졌습니다. 이후에도 매년 0.5%포인트씩 감소해서 2028년엔 40%가 됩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국민연금 외에도 퇴직연금 및 개인연금 등의 별도 방안을 통해 노후의 현금 흐름을 강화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참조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 42.5%는 비교 대상인 OECD 공적연금 평균 소득 대체율과 엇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이라고 논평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우리가 9%인데 반해 OECD 평균 요율은 20%에 달해 격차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즉 다른 나라들은 소득 대체율 40%를 달성하기 위해 국민들이 보험료를 훨씬 더 많이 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보험료율 인상이 미루어지면서 현 세대에서의 액면 부담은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 정부는 2023년 10월 28일 연금개혁 초안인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의 보고서를 제출하고 실행하기 위한 연금개혁 방향성은 발표한 상황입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 중 30년 이상 가입자 비중은 4%에 불과하지만 앞으로도 이 증가 추세가 지속될 경우 올해에 25만 명을 넘을 전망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소득과 가입 기간에 비례하여 늘어나며 30년 최고참 세대는 매달 평균 157만 2,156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수령액 평균인 62만 원의 2.5배에 해당하며 노후 생활을 유지하는 데 상당한 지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현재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은 점차 감소하는 추세에 있으며 이에 대비하기 위해 퇴직연금 및 개인연금 등의 별도 방안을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는 연금개혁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으나 보험료율 인상 등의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개정 방향에 대해 댓글 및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